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어느새 2026학년도 입시를 준비해야 되는 2025년이 되었습니다. 석소장 및 메이저 리서치에게 관심을 가져주셨던 모든 분들께서 2025학년도 입시에서 좋은 결과를 얻었고 앞으로의 입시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기를 바라면서 이번 2025년 역시 석소장, 이수미 팀장, 이상훈 정식 컨설턴트, 운영팀 및 자문팀 디렉터 등 모두가 본격적으로 달려보기에 앞서 메이저 리서치에 생길 몇 가지 업데이트 사항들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올해 9월에 당장 원서를 접수해야 하는 학생과 학부모님들은 물론 3년간의 치밀하고 꼼꼼한 준비를 통해서 대규모 개편이 이뤄지는 2028학년도 입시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거둬야 되는 고등학교 1학년 학생과 학부모님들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곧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말씀드릴 소식은 메이저 리서치 솔루션 자문팀 소속으로서 콘텐츠 제작 및 솔루션 운영 등 메이저 리서치의 다양한 업무에 직간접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시는 전공 자문위원인 메이저 디렉터에 대한 사항입니다. 1 to 9 전략 솔루션, 메이저 전략 솔루션 등 방향성이 중요한 컨설팅류의 솔루션은 석소장과 이 팀장이 전담을 하지만 1 to 9 서류 솔루션, 메이저 면접 솔루션 등 방향성의 증명 자료가 되는 디테일이 중요한 솔루션은 석소장과 이 팀장 이외에도 자문팀 소속 메이저 디렉터들과 운영팀 소속 전문 디렉터들이 상황에 따라서 함께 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석소장과 이 팀장이 아무리 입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특정 전공에 대한 전문성만큼은 해당 전공을 토대로 치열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메이저 디렉터들을 따라갈 수가 없고, 비전공자가 어물쩍스럽게 접근한 생활기록부 내 비교과로 인해 생긴 간극만큼은 입학사정관들이 기가 막히게 알아채기 때문에 이러한 간극을 좁히고 나아가서 진짜 해당 전공에 대해 진정성 있는 탐구 의지를 생활기록부라는 서류로 해소할 수 있도록 활동하시는 분들이 메이저 디렉터라고 이해를 하시면 쉽습니다. 실제로도 솔루션을 통해서 여러 메이저 디렉터님들로부터 자문을 받고 아, 이 부분이 되게 궁금했었는데 역시 이해가 엄청 잘 가네요, 감사합니다와 같은 반응을 보이는 학생과 학부모님들도 상당히 많고요. 각 디렉터들의 세부 사항과 참여 업무 범위와 관련된 사항은 메이저 리서치 홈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메이저 리서치와 함께 입시를 준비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함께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자면 올해는 위와 같이 3명의 디렉터가 석소장의 요청에 따라서 새롭게 합류를 했고, 메이저 리서치를 찾아주시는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매년 늘어나고 있는 만큼 올해인 2025년 역시 작년인 2024년처럼 규모의 축소 없이 의학계열 디렉터 9명, 약학계열 디렉터 6명, 자연이공계열 디렉터 10명, IT 소프트웨어 계열 디렉터 10명, 인문사회과학 계열 디렉터 10명으로 총 45명 규모의 자문팀 소속 메이저 디렉터들이 메이저 리서치와 함께할 예정입니다. 수시를 준비한다고 하면 보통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한다고 여겨질 만큼 학생부 종합전형의 대중화로 인해서 비교과의 상향평준화가 내신 등급대 상관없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뤄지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메이저 리서치를 믿고 솔루션을 진행한 학생들 대다수가 다양한 네임밸류를 가진 대학의 다양한 전공 분야에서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던 것은 솔루션에 대한 메이저 디렉터들의 다각적인 기여가 제대로 효과를 발휘한 덕분이라고 석소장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역시 메이저 디렉터들이 다양한 학문 및 산업 분야에서 얻은 직관과 정보 그리고 지식들이 솔루션이라는 형식을 통해서 메이저 리서치를 믿고 찾아주시는 학생들의 사고와 생활기록부에 잘 녹아들 수 있도록 모두가 합심해서 솔루션을 운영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점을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전달드릴 사항은 메이저 리서치만의 온오프라인 통합형 면접 대비 프로그램인 메이저 면접 솔루션의 대규모 개편 사항입니다. 그간 메이저 면접 솔루션은 질문 추출 과정으로 이루어진 메이저 면접 솔루션 베타와 질문 추출 답변 교정 이외의 과정으로 이루어진 메이저 면접 솔루션 알파, 그리고 앞에 두 솔루션 중 하나를 진행한 이후에 신청이 가능한 석소장 이팀장 주관의 1대1 메이저 면접 솔루션 오프라인 과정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2025년부터는 바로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표와 마찬가지로 온라인 과정을 세 가지 과정으로, 오프라인 과정을 두 가지 과정으로 나눌 예정입니다. 언뜻 보면은 조금 복잡해 보일 수는 있는데 구분하는 방법은 쉽습니다. 자, 우선 온라인 과정인 A에서 C 과정은 A 과정 질문 추출, 답변 생성, 그리고 B 과정 질문 추출, 답변 교정 이외에, 그리고 C 과정 질문 추출의 세 개 과정으로 나눠집니다. 여기서 쓰이는 답변 생성은 추상적이고 어디선가 들어본 듯한 말만 줄줄 읊는 챗GPT와 같은 생성형 AI로 답변을 생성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다년간의 면접 솔루션 운영으로 학생의 컨셉을 구체화하는 것에 특화된 운영팀 소속 전문 디렉터가 학생의 서류에 적합한 답변을 N자 이내로 완전히 완성을 해서 드린다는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메이저 면접 솔루션 온라인 A 과정을 신청한 이후에 일정 기간이 지나면 여러분 각자가 그대로 외우기만 하면 되는 이상적인 면접 답변들이 각 질문별로 뚝딱 완성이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사실 석소장이 답변 교정 이외가 아닌 답변 생성이 포함된 A 과정의 개설 여부를 고민한 지는 꽤 오래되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대한 부담으로 면접 준비 자체를 꺼려하기 때문에 솔루션 신청을 고민하셨던 학생과 학부모님들을 한두 명 본 것도 아니고, 기존 알파 과정에서 답변 교정 이외를 하려면 그래도 학생 측으로부터 어느 정도 성의 있는 답변이 와야 좀 더 나은 답변으로 이끌 수가 있는데, 수학과 지원 동기에 대해서 수학을 좋아해서 라는 식의 1차 답변만 덜렁 온 경우도 많았고, 스스로 고민해보는 시간 없이 모든 답변에 대해서 누가 봐도 티나는 또한 오류가 가득한 무료 버전 챗GPT 기반 답변을 죄다 입력을 해놓고 당당하게 교정을 요구하는 학생 등등 여러 이유들로 인해서 고민을 정말 오래 전부터 했습니다. 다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학생과 학부모님 측에서 만족스러워할 만한 답변을 석소장과 이 팀장이 아닌 운영팀 소속 전문 디렉터들도 오롯이 이끌어낼 수 있는지가 꾸준한 고민거리였는데 2024년의 솔루션 진행 상황을 면밀하게 검토해본 결과 석소장과 이 팀장이 기본적인 컨셉을 잡고 운영팀 소속 전문 디렉터와 자문팀 소속 메이저 디렉터가 힘을 합쳐서 답변을 구체화시킨다면 충분히 가능하리라는 결론을 내렸고 2025년부터 바로 오픈을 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A 과정이 B나 C 과정에 비해서는 비용이나 투입되는 시간 측면에서나 차이가 있겠지만 시간에 대한 부담 없이 생성형 AI 기반의 무성의한 답변이 아니라 진짜 학생이 답변한 듯한 쫀득쫀득하고 찰진 답변을 받아볼 수 있다는 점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중심적으로 노려야 되는 학생과 학부모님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자신하니까 메이저 리서치와 면접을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잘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오프라인 과정 역시 두 가지 과정으로 구분을 할 예정입니다. 기존까지는 메이저 면접 솔루션 알파, 베타 중 한 개 솔루션을 신청하면 석소장과 이 팀장이 질문 추출 및 답변 교정 이외 과정에서 컨셉을 잡는 과정을 거치며 자연스럽게 학생의 정보를 습득하고 이후에 후속 솔루션으로 메이저 면접 솔루션 오프라인을 신청할 수 있도록 운영을 했지만 10일에 1단계 서류 평가에서 합격하고 당장 13일에 면접을 봐야 하는 학생 혹은 작년에 타 컨설팅 업체에서 예상 질문은 다 받아본 상황이라 석소장과 이 팀장의 오프라인 솔루션 지도 방법만 확실하게 익히고 싶은 학생 등의 상황에 놓인 학생들에게는 솔루션 구성이 살짝 아쉽게 보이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2025년부터 메이저 면접 솔루션 D 과정은 기존처럼 메이저 면접 솔루션 A에서 C 과정 중 한 개의 솔루션을 신청한 뒤 후속 솔루션으로 신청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메이저 면접 솔루션 E 과정은 메이저 면접 솔루션 A에서 C 과정 중 한 개 솔루션의 진행 여부와 상관없이 바로 신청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마찬가지로 비교적 여유롭게 서류를 분석해도 되는 D 과정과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서류를 분석해야 되는 E 과정 사이에 비용적 차이는 있겠지만, 그리고 A에서 C 과정을 거쳐 1단계 서류 합격까지 성공해서 D 과정을 등록한 학생들이 너무 많을 경우 당연히도 특정 대학교에 한해서 이 과정은 열리지 않는 상황도 생길 수 있겠지만, 당장 면접이 급한 상황 혹은 상향 지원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1단계 서류평가 합격 이전까지는 수능에 집중하고 싶은 상황 등에 놓인 학생과 학부모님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자신하니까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아무튼 자세한 사항은 2025년 7월에서 8월 사이에 오픈될 메이저 면접 솔루션 안내 공지 콘텐츠를 기다려주시길 바라면서 그 다음 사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항은 석소장과 마찬가지로 메이저 리서치의 컨설턴트로 여러 콘텐츠를 제작 중이신 이수미 팀장, 이 팀장님의 메이저 정시 솔루션 중위권 학생 전담 소식입니다. 메이저 정시 솔루션은 메이저 리서치 측에서 추천한 전략을 그대로 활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불합격을 한다면 전액 100% 환불이라는 강력한 원칙을 기반으로 2024학년도 정시 지원에서 합격률 100%를 기록한 이상훈 컨설턴트 이쌤 주관의 정시 컨설팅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2023년에 첫 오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2024년에는 많은 성원에 힘입어서 솔루션이 조기 마감되어 버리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예상보다 일찍 마감이 되다 보니까 마감된 이후에도 이상훈 선생님이 아니어도 괜찮다, 이수미 팀장님도 컨설팅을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내년 준비해야 되는 석신우 소장님께서 컨설팅하는 것은 바라지도 않는다. 그런데 평소에 컨텐츠 내용 보니까 이수미 팀장님도 컨설팅 잘하실 것 같은데 이수미 팀장님께라도 정식 컨설팅을 받게 해달라라는 문의를 해주시는 학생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았었고, 심사숙고 끝에 메이저 면접 솔루션 오프라인을 석소장과 이 팀장이 나누어 전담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메이저 정시 솔루션 역시 이쌤과 이 팀장이 나누어서 전담하도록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 팀장은 정시를 분석할지 모르는 것 아닌가, 컨텐츠도 수시 위주던데 싶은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일회성 컨설팅만으로 끝나거나 표본군의 변화를 고려하지 않은 채 전략만 대략적으로 짚어주고 끝나는 타 업체의 컨설팅과 달리 메이저 정시 솔루션은 2024년 기준 이쌤 주관 1회 정식 솔루션 진행, 개괄 분석 레포트, 정밀 분석 레포트, 최종 정의 후보군 분석 레포트, 최종 전략 확정 등 5가지 단계를 통해서 전략의 안정성과 가능성을 높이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간 이 팀장은 개괄 분석, 정밀 분석, 최종 정의 후보군 분석 레포트 작업에서 꾸준하게 이쌤을 백업해 왔습니다. 특히 때로는 이 팀장이 이쌤에게 직접 전략을 추천하고 이쌤이 이를 채택해서 해당 학생이 최상향 대학교에 문을 닫고 합격하는 경우도 석소장이 종종 관찰을 하기도 했었고요. 사실 컨설팅의 주체가 다를 뿐 메이저 정시 솔루션이 갖고 있는 표본 데이터 분석 방법과 메이저 정시 분석기는 이쌤이나 이 팀장이나 두 분 모두 동일한 관점에서 활용을 하시는 만큼 솔루션의 질이나 결과에는 큰 차이가 없을 것이라 석소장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이 팀장 주관 솔루션을 진행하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최종적인 전략의 확정에 대해서는 이쌤이 컨펌하는 식으로 운영함과 더불어서 2025년 메이저 정시 솔루션 역시 특정 상황을 제외하고 메이저 리서치 측에서 추천한 전략을 그대로 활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불합격한다면 전액 100% 환불이라는 강력한 원칙을 그대로 적용해서 안정성과 신뢰도를 높일 예정이고요. 물론 이 팀장이 주관할 중위권의 범위를 어디로 해야 할지 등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기는 하겠지만, 아무튼 이 팀장이 메이저 정시 솔루션에 참여하는 것은 기정사실화된 사항이니까 2025학년도 입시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해 2026학년도 정시를 노리고 있는 N수생과 학부모님들은 물론 현역 고등학교 3학년 정시파이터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도 이 점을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매년 드리는 말씀이지만 입시는 항상 매년이 새롭습니다. 의대 증원으로 인해 각종 파장이 발생했던 2024년만큼은 아니겠지만 2025년도 가지각색의 대학에서 가지각색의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작년에 우리 학교 선배가 뭐뭐에서 뭐뭐에 붙었다던데와 같은 방식으로 접근했다가는 뒤통수를 세게 맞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여러분들께서는 명심을 하셔야만 합니다. 정보, 직관, 선택의 차이가 학부를 가른다는 석소장의 오랜 슬로건처럼 면밀한 정보, 정확한 직관, 합리적인 선택을 제공해서 메이저 리서치를 찾아주시는 모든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합격이라는 당연한 미래를 마주할 수 있도록 올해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